안녕하세요. 세롬다육입니다. 오늘도 열 아이 올려볼게요. 1번 아이는 마리아이고요. 크기는 7.5 정도 나와요. 7.5 정도 나오고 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고요. 아침에 물을 줘서 아주 물방울이 맺혀 있네요. 아주 튼실하고 예쁘게 자라는 아이예요. 좀 있으면 커팅도 가능한 아이이고요. 이런 아이 데려가 보세요. 1번 마리아 2만원입니다. 2번 아이 마리아 쌩얼이고요. 오늘 마리아로 다 준비를 했어요. 크기는 7.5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손톱 끝에 핑크핑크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네요. 요즘에 가을 햇빛이라서 예쁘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차광을 시켜주는데 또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드네요. 평수 한번 보시고요. 2번 마리아 쌩얼 2만원입니다. 3번 아이 <laughs> 연지곤지 찍어 놓은 것 같아. 손톱이 예쁘게 끝에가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서 이래서 다육이를 키우나 봐요. 보면 이렇게 예뻐서. 이 아이도 아주 반듯하게 크는 아이이고요. 금은 잘 들은 아이예요. 크기는 7cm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이런 아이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마리아 3번 2만원입니다. 4번 아이 마리아 쌩얼이고요. 크기는 6.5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지금 조금 전에 물을 줘서 물방울이 맺혀있네. 뿜뿜이로 이렇게 품어줘야 될 것 같아요. 금은 잘 보시고요. 예전에는 정말 굉장했었는데 요즘에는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어요. 4번 아이 2만원입니다. 5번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조금 있으면 커팅 가능해요. 지금도 커팅 하셔도 되는데 좀 더 키우셔서 커팅도 해보시고 키워보시기도 하고 그러세요. 이렇게 저렴할 때.
5번 아이 크기는 7cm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이렇게 예쁘게 자라죠? 잎장도 아주 통통하게 요즘에 한참 다육이가 크는 중이라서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5번 아이 마리아 쌩얼 2만원입니다. 6번 아이 마리아 쌩얼이고요. 이 아이도 아주 수형은 반듯한 아이이고 층수 한번 보시고요. 다 크지는 않아요. 조금 작은 아이예요. 이 아이 크기는 7cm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수형도 보시면 금도 보시고요. 아주 예쁘게 자라는 아이랍니다. 6번 아이 마리아 쌩얼 2만원입니다. 7번 아이는 아주 금이 좀 색다르게 나오는 아이네요. 손톱 끝에 예쁘게 물들은 아이고요. 사이즈는 아주 작은 아이랍니다. 사이즈는 4cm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좀 금이 색다르게 나오네요. 7번 마리아 쌩얼 2만원입니다. 8번 아이, 이 아이도 아주 예쁘네요. 이 아이는 좀 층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이고요. 크기는 8.5 정도 나와요. 네, 8cm라고 할게요. 이런 아이 마리아 쌩얼 8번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9번 아이, 9번 아이는 약간 좀 유난히 좀 예뻐 보이네요. 이 아이 크기가 7.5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어쩜 이렇게 예쁘지? <laughs> 화면빨이 잘 받네 얘는. 9번 마리아 쌩얼 2만원입니다. 층수 있어서 커팅도 가능한 아이랍니다. 예쁜 아이 데려가세요. 10번 아이, 이 아이 오늘의 마지막 아이이고요. 항상 찍을 때마다 마지막 아이는 조금 아쉬움이 많이 생겨요. 맨날 매번 찍는데도 그러네요. 10번 아이 크기는 7.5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약간 살짝 기울었는데 나중에 커팅 하셔서 반듯하게 키우시면 될 듯한 아이고요. 이 아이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 하고요. 다음에 또 예쁜 아이 찾아서 올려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